지금 주님이 얘기하는 게 내가 아버지가 보여줬고 아버지가 능력 줬고 아버지가 내 안에서 얘기한 것처럼 내 말과 내 뜻대로 너희들이 가르침을 받으면 너희들이 내가 아버지가 준 능력으로 내가 일한 것처럼 너희도 내가 주는, 내가 보낸 성령을 통해서 너희들이 내가 한 일보다 더 큰 일도 할 것이다.
아멘.
요한복음 14장 12절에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한 일도 할 것이요 내가 한 일보다 더 큰 일도 할 것이다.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뭐죠? 우리는 지금 우리의 정체성이 지금 교회가 정체성이 뭐냐 이거죠. 지금 이 세상 논리로부터는 하나도 이해할 수가 없는 것이 하나님 나라예요. 히브리서 11장 3절에 뭐랍니까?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이 세상을 창조한 것을 믿는데 이 영계와 물질계 모든 것을 하나님 말씀으로 주님께서 창조를 했다 이거야. 이것을 뭘로만 믿을 수 있어? 믿음으로밖에 믿을 수가 없는 거야. 이 세상 논리로 봐서는 믿을 수가 없지요. 또한 뭡니까? 베드로후서 1장 3절에는 그 신비한 능력, 이 세상에서는 없는 능력, 그 능력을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지금은 예수님은 당신이 보낸 성령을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나타난다 이거예요.
아멘.
이게 뭐죠? 지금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에 뭐랍니까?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마지막 부탁을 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내가 모든 하늘과 땅의 권세를 받았으니 예수님이 하신 사역을 우리 교회, 우리 제자들에게 이걸 위임시키고 갔대. 그리고 그분이 어느 때까지 영원히 우리랑 위임받은 사람들과 함께한대. 이게 지금 기독교는 나의 지금 정체성은 정당한 종교를 가진 게 아니에요. 새 생명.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옛 것은 지나갔다 새로운 피조물이다. 내가 옛사람은 죽었고 새로 태어난 거야. 근데 이 새로 태어난 건 이 세상에 본 적도 없고 들은 적도 없고 놀라운 그 하나님 나라의 신비한 능력 속에서 주님과 더불어 살아나가고 주님이 이 땅에 하신 일을 우리가 이 땅에 살고 또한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서 사는 것이 모든 것이 관점이지만 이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성령 안에 새로 태어난 사람은 이 땅이 아니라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누리지만 영원한 그 나라 소망이 하늘에 있다 이거야.
아멘.
그러니까 골로새 1장 3절에 뭐랍니까? 3장 1절과 5절에 땅의 것을 보는 사람이 있고 하늘의 것을 보는 사람이 있다 이거야. 많은 사람들은 땅의 모든 부명의 권력의 행복에다가 맞춰지지요. 근데 이 영으로 거듭난 사람은 땅의 것은 돼도 좋고 안 돼도 좋고 땅의 것은 되면 더 좋고 안 돼도 상관이 없고 내가 지금 주님 뜻 안에